자, 오늘은요 그거 할 겁니다. 바로 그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나이스. 자, 여기 어, 긴 각목 두 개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, 여기가 어, 딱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, 여러분. 벌써 다 잘랐죠? 아, 이거를 딱 세웁니다. 이거를 딱 여기다가 박아줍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근데 이거를 누가 이렇게 들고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고정시켜줄 사람이 없네요. 아, 근데 얘, 얘, 얘를 박아줘야 되거든. 얘를 어떻게 박아주냐? 어, 그냥 한번 해볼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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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지금 박아줬습니다. 어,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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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깔렸어. 아, 아, 와, 이거 존나 무겁네.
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너 여자친구 대신 나무랑하량.
야! 내가 무슨 나무랑해 미쳤나봐. 씨. 어, 아주 좋아요 지금. 이거 두 개만 막으면 오늘 끝나요. 망치 게임? 형, 나 진짜 나 거짓말 안 하고 나 못 받기 대회하면 일 등 할 자신 있어. 봐봐. 근데 이, 나 이거 뭐 세 번 만에 집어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세 번 만에. 이거 무슨 세 번 만에 내가 지금 집어넣어볼게요, 형들. 잘 봐봐. 세 번 만에 받기 힘들어. 한 번, 두 번, 세 번. 깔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기분 좋아졌어? 사실 나 입방정 떨어서 그냥 지금 해본 건데 되네. <laughs> 근데 이거 뭐 두 번 만에 박으려면은 힘이 엄청 세야 돼. 진짜 영화배우 마동석? 그분 아니면은 두 번 만에 못 박을걸? 두 번 만에. 아, 두 번 만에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은. 한 번. 아, 아깝다, 아깝다. 어, 형들 힘이 부족해요. 어, 두 번 만에는 한 일 센티미터 조금 남았어. 다 만들었다. 이게 스리랑카 낚시 기법이거든요. 스리랑카에서는 낚시를 이렇게 해서 생기를 유지해 나간다고 들었어요. 생기 유지 못하겠다 오늘부터. 자, 이제 형들 여기다가 지렁이 네 마리를 껴줄게요. 자, 바늘 껴줍니다. 이거로 진짜 잡을게요 오늘. 근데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게 스리랑카에서 낚시하는 비결이래.
어이구, 어이구, 일 층. 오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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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. 오, 어, 삼, 아! 어, 삼 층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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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! 아, 스리랑카 낚시 존나 어렵네. 나 이거 못하면 집에 안 간다. 아, 꼭 사 층까지 안 올라가도 돼. 올라갑니다. 다시. 일 층, 이 층. 오케이. 형들 지금 사 층까지 올라갔어요. 오케이. 아! 아! 형들, 나, 형들, 나, 아, 다리, 아씨, 아, 아, 다리 찢겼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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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? 형들, 이제 진짜 떨어지면 이제 진짜 집에 갈게, 이제. 어. 이번에 자빠지면 나 이제 관둘게요. 약속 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형들, 열심히는 해보고 그만두는 거랑 틀려. 이제 열심히 마지막 기회에요. 갔다 올게요. 물도 깨끗해졌어. 와! 형들, 웬 가을 남자가 여기 있냐? 아이씨, 뭐야, 너 언제 왔냐? 와, 씨, 형들 분위기. 와, 분위기 오지네. 어? 아, 방금 왔어? 시가가 나 뼈 부러지면 병원 데려가라고 지금 <laughs> 옆에 있어, 주변에 있어주는 거예요. 어, 어, 됐다, 됐다! 어, 성공! 형들 잡아봐. 일 층, 아, 이 층, 삼 층, 오케이, 사 층에 앉았고, 어!
최고다윽박 삼.
성공! 여기서 이제 고기만 잡으면 대박입니다. 아니, 이거 똥꼬가 장난이 아닌데, 이거. 아, 스리랑카 사람들 치질 안 걸리려나? 아, 근데 먹을 생각을 안 하네? 오, 형들, 나 빨개 벗었더니 추워. 바람 불고. 와, 근데 똥꼬에 오늘 피똥 싸겠다, 씨. 아우. 형들, 나 그냥 여기서 살게요. 형들, 나 잡을 때까지 여기서 이러고 있겠습니다. 형들, 빠이빠이. 시가 카메라 들고 가. 카메라 치워줘, 이제.
아, 그러면 안 되지.
아마 카메라 치워줘. 아, 카메라 치워달라고!
뭐 하려고?
아, 확대하지 말라고. 아, 빨리, 나 외로워. 나 외로워. 아, 빨리. 형들, 여기서 짜장면 하나 시켜먹을게요. 어, 이 위에서 짜장면 하나 먹자. 아, 나 밥은 먹고 방송해야지. 어. 이거 뭐야?
정말 짜장인데?
아, 쟁반 짜장? 야, 이 야, 짜장면 하나 시키라니까 쟁반 짜장 여기서 언제 먹냐고. <laughs> 야!
어.
어.
아, 야, 야, 천천히. 오, 오케이.
빨리 치, 빨리 치워, 빨리 치워.
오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성공.
아,
오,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오. 야, 시가 네가 쟁반짜장 먹으면 안 되냐?
내가 어떻게 더 비싼 걸 먹어.
<laughs> 왜?
그러면 안 되지.
아니, 내가 뭐. 아, 얘 갑자기 양을, 어? 아, 나 단무지 안 먹을래, 시가야. 못 먹겠어. <laughs> 와. 와, 다리 쥐날 것 같아. 와, 씨. 아, 양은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. 오. 오. 와, 진짜 나처럼 방송하는 사람도 없을 거다, 진짜. 근데 먹는 건지 똥 싸는 건지. 근데 짜장면 너무 맛있어. 음, 시가 다 먹었어.
아니야, 더 먹어야 돼.
아, 빨리! 힘들어. 오케이. 형님, 잘 먹었습니다. 짜장 먹방도 성공! 오케이. 형들, 지금 윽박이가 오랜 시간 동안 이거 만들어서 해봤는데 여기가 스리랑카가 아니기 때문에 잡히지가 않습니다. 형들 진짜 미안해요. 나 똥꼬에 불날 것 같아. 아, 똥꼬에 치질 생긴 것 같아요. 형들 미안합니다. 내가 여복은 있는데 어복은 없어요. 형들 그래도 구독, 좋아요, 댓글 하나 한 번만 부탁해요. 화이팅!